정직한 영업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시스템을 구축한다. 네, 사업자 필독의 허영근 대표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잘 되고 있는가? 사업을 구상했지만 잘 할 수 있을까? 회사를 몇 년째 하고 있지만 내 사업체가 진짜 문제가 없는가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명확히 보시고 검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당신의 사업 모델은 매출과 확장을 견딜 수 있는 구조인가에 대해서 잘 고민하셔야 하고요. 자, 첫 번째 질문이에요. 고객이 겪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문제 세 가지를 정리해 보십시오. 고객이 봤을 때 어떤 문제가 있길래 우리 회사에서 솔루션을 줄 수 있는가입니다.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이 사업체를 어떤 이유 때문에 만들었는가, 우리가 어떤 부분으로 돈을 벌 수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두 번째, 고객 세그먼트, 타겟 고객이 정확히 어디냐. 예를 들어 20대 중에 대학생이냐, 20대 중에 남성이냐, 어떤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냐, 명확하게 세분화해서 정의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가치 제안이에요. 이 가치 제안은 우리 회사여야만 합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고객으로 하여금 우리 회사를 꼭 select할 수 있게끔 영업의 필요성과 당위성이 명확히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대면 미팅을 하거나 또는 이제 온라인 미팅 하거나 명확히 우리 회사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할 수가 있고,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얼굴을 보고 이 자신감을 보고 이 열정을 보고 계약을 하거나 상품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솔루션입니다. 그러면 고객이 가지고 있는 이 솔루션을 우리가 어떤 제품으로 어떠한 서비스로 해결할 수 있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 개수가 세 가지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거 보시고 정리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솔루션과 제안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솔루션이 단기적인 측면인지 장기적인 측면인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고객분들은 단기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요즘 시대에서는 유지보수를 제일 중요하게 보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하나의 솔루션을 얼만큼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고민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유통 채널. 이 얘기는 마케팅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블로그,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 또 그 이외에 대면으로 어떻게 가고 있느냐, 이런 다양하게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를 볼 수 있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비용 구조입니다. 사업 운영에 필요한 주요 비용이 무엇이냐, 직간접비입니다. 예를 들어 인건비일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금방 얘기했던 마케팅 비용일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자기 자본이 부족하다면 빠른 시일 내에 외부에서 할 수 있는 자금이나 지원 사업들을 더 준비하셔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통찰력 있게 거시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된다는 내용들이에요. 일곱 번째가 수익 흐름입니다.
우리 회사의 수익 모델이 얼마만큼 다양한가에 대한 내용이에요. 수익 모델은 우리가 디테일하게 단기, 중기, 장기로 세우셔야지만 향후에 큰 금액들을 벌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들이 다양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하시고 실행에 옮기신다면 당장은 부족하다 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 여러 사업 모델이 나올 수 있으니까 금전적으로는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핵심 지표입니다. KPI라고 해서 대표님들께서는 본인 스스로를 포함을 해서 사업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를 이 지표 설정을 통해서 잘 보셔야 하고요. 내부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우시다면 외부에 있는 전문가들과 같이 논의하셔서 진행하신다면 사업의 성공에 대한 여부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역시도 이 지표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서비스업은 특히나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대표님들 스스로가 이제 면대면으로 느끼는 그런 감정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체크를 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쟁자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우리만의 차별화된 강점이 무엇인가를 잘 정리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셔서 차별점을 가져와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여야만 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사업을 준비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사업의 성공 10계명이에요. 잘 보시면요, 우리는 사업가로서 우리가 평생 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언젠가는 exit를 하셔야 합니다. 그 exit는 자동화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금을 모으셔서 또 많이 벌으셔서 사업에 성공을 하시길 바라겠고, 지금은 사업 기획편이었고요. 이어서 바로 제가 예산관리를 말씀드릴게요. 똑같이 9가지입니다.